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 정부가 국제학생 입국과 호주인 해외여행을 발빠르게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추적 관리와 입국자의 편의를 위해 백신 정보 등이 담긴 디지털 입국 신고서 제도를 시행합니다. 카렌 앤드루스 연방 내무부 장관은 의료 전문가들의 권고에 따라 입국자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등 개인정보를 담은 DPD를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이에 따라 호주 입국자들은 항공기 탑승 전 72시간 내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DPD를 작성하고 코로나19 백신 접종 등 개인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앤드루스 장관은 코로나19 대유행 때문에 많은 호주인과 관광객, 유학생, 기술 취업, 친지, 가족들이 해외에 머물러야만 했다라며 앞으로 DPD를 활용하면 입국자들이 보다 간편하게 입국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DPD는 QR코드 백신 접종 증명서와 연계해 접종자들의 호주 입국 허가 절차를 전자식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이번 제도 시행으로 기존에 사용하던 입국 신고서와 코로나19 여행 신고서 양식은 폐지됩니다. 호주 정부는 디지털 신고서 정보를 보건당국과 공유함으로써 감염자 추적 조사에 활용하며 장기적으로는 비자, 수출입 인허가 등 다른 분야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